아, 네.
아, 여기 또 저는 연대에 요런 골목이 있는지 몰랐어요. 아유, 안녕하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이거 왜 끈이 어떻게 된 거지 이게? 이 끈이 좀 뜯어졌죠?
왜? 어디 가요? 아, 이게 뜯어졌네.
네, 이게 왜 그러지?
어쩐지 아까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와 있더라고. 아, 이거 이제 잠깐만, 네네네.
혹시 저
아, 이거 고쳐줄게요.
네네.
아, 어쩐지 이게 이렇게 돼 이게 뜯어졌네, 줄이.
저 아까 여기서 뭐가 이렇게 용수처럼 올라온 거예요. <laughs> 깜짝 놀라가지고.
계속 한 집에서 이렇게 지내시다가
집에서 이렇게 지내시다가.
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이라는 타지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걱정도 좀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. 그럼 이걸 내가 묶어줄게요, 오늘은 대충.
네네네네. 그냥 묶어주셔도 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바지 올리는 거 아닌가요? 네.
아니, 근데 이게 묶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끊어져가지고 어쩔 수가.
아, 네네, 괜찮습니다. 네, 좀.
오늘은 일단 대충 이렇게.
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, 바지가.
<laughs> 잠깐.
형, 엄마가 이런 걸로 웃기지 말라고. 엄마가 이런 걸로 웃기지 말라고 했어요.
자기야.
너도 재석 씨처럼, 유재석 씨처럼 좀 얘기를 웃겨라.
자기야, 잠깐만. 자기야, 잠깐만. 자기야, 그게 아니고 지금 이게 끊어졌잖아요. 안 그러면 바지가 흘러내리잖아요.
<laughs> 아니, 그건 아는데.
아니, 내가 묶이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어쩔 수가 없잖아요.
너무 올렸잖아요, 이걸. 아, 그래요? 네, 지금 좋아요. 유재석 씨처럼 좀 얘기를 웃겨라. 유재석 씨처럼 좀 얘기를 웃겨라.